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오뚜기에서 나온 아라비아따 라는 뭐 스파게티 같은 토마토 소스의 뭐 라면인 것 같은데요. 4개 들었고 가격은 4,950원에 판매하는 제품입니다. 신제품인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자, 이렇게 좀 굵은 면발로 되어 있는 베투치네 타입의 넓은 면, 이거 스파게티 면이라 뭐 스파게티가 아니고 이제 파스타라고 그러죠. 파스타가 좀 넓은 의미고 그 안에 뭐 스파게티도 있는 그 긴 면발이 이제 스파게티고요. 하여튼 뭐 상큼하고 매콤한 토마토 소스가 들어있고요. 145g에 줄넘기 55분짜리 토마토가 스프 중에 25%, 토마토 1개가 들어있다고 돼 있네요. 자, 물 끓는 물에다가 건더기 넣고 스프 끓이고 물 끓인 다음에 건더기, <laughs> 면이 끓인 다음에 4분 더 끓여주시고요. 불을 끄고 물을 한 조금 남겨놓고 버린 다음에 액체 스프, 유성 스프를 넣고 비벼주시면 된다고 되어 있네요. 자, 당류가 10g 정도 되고요. 나트륨은 68%, 국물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68% 정도 높은 편이고요. 자, 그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고, 뭐야? <laughs> 자, 면발이, 자, 약간 좀 이렇게 면발에다가 색감을 넣었네요. 색감을 넣었는데 독특하게 생겼네. 자, 이렇게 해서 생라면 먹어볼까요? 좀 약간 칼국수처럼 좀 푸석한 느낌. 자, 요런 유성 스프 하나 들어있고요. 액체 스프, 여기 토마토가 들어있고, 자, 건더기 스프 들어있는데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면발 독특하게 생겼는데 어떨까요? 네, 건더기 스프인데요. 건더기가 상당히 좀 푸짐하게 들어있고 이 안에서 또 파스타가 또 조그맣게 들어있습니다. 여기다가 저 마요네즈에서 뭐 감자 같은 거 넣어서 먹어도 맛있겠죠. 자, 다 끓여갖고 왔는데 겉보기에는 꽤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. 자, 안에 한번 뜯어서 먹어봐야겠는데, 자, 이지 컷 해가지고, 자, 이쪽 잘라서 넣어서 주시면 되겠죠. 겉보기에는 좀 고추장 같아, 느낌이. 자, 고추장 같은데 고추장은 아니겠지요. 자, 짜서 주시면 되겠고, 좀 먹어볼고, 좀 약간 좀 비빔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살짝 조금 매운맛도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자, 아무래도 뭐 한국인 입맛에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서 뭐 그런 것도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자, 비벼봅시다. 어우, 면발이 상당히 두껍고, 근데 왠지 좀 저기 먹으면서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기 비빔면처럼 차갑게 씻어서 먹으면 어쩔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뭐 스파게티 그런 느낌으로 안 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, 자, 하여튼 비벼봅시다. 자, 비벼서 다음에는 한번 그 차갑게 한번 씻어서 먹어봐야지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완성됐고요. 자, 영양성분을 한번 찾아봤더니 뭐 청양고추도 들어가 있고요. 마늘, 그 다음에 뭐 후추, 칠리 추출물, 매운 칠리 뭐 등등이 뭐 들어가서 아무래도 좀 그냥 스파게티 그 맛보다는 이제 한국의 그 매운맛일 것 같은데, 자, 면발이 좀 상당히 두껍게 되어 있죠. 자, 두꺼운 비빔면.
독특하네. <laughs> 그리고 소스 같은 경우에는 좀 비빔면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스파게티 느낌보다는 좀 비빔면 느낌인데. 그리고 살짝 좀 매콤하고요. 자, 아이고, 떨어졌어. 요거 작은 것도 저기 들어가 있죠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좀 매콤하네요. 좀 매운맛이 슬슬 계속 올라오고, 개인적인 느낌은 스파게티 뭐 파스타 느낌보다는 파스타 면발을 이용한 비빔면? <laughs> 인 것 같은데, 맛있게 매콤한 것이 좋긴 한데 생각보다는 좀 맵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먹어보고 내일은 한번 저거 차갑게 해서 먹어볼 텐데, 뭐 비빔면 그래도 좀 이렇게 보시다시피 좀 약간 어느 정도 스파게티 소스의 그런 느낌도 나긴 하는데 맛으로는 조금 그냥 비빔면에 가까운 느낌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좀 뭐 그런 제품이니까 이따가 밥 비벼 먹어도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치즈를 좀 더 먹어볼까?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